야, 올라오기 좋아? 응? 올라오기 좋아? 응?
그 계속 올라가고 싶었나 봐.
여기가 탐났어? <laughs> 여기 탐났어? 응? 너 자고 싶었어? 침대에서? 이 침대 마음에 들었어? 응? 침대 마음에 들어? 침대 마음에 들어? 응? 이거 돌로 올라오면 우리 어떻게 자노?
잔다.
응? 어떻게 자 우리는? 응? 응?
이그 계속 못 올라가게 했더니 <laughs> 벌쩍 뛰어서 가.
우리 사랑해. 사랑해. 너무 잘생겨서 덩치크고 순하고 착하고 말도 잘 듣고 너무너무 착해. 우리 다루는 멋쟁이야. 아주 멋있어.
다루 왜 안 쳐다봐줘, 할머니?
다루야.
어이구, 이거 좋아.
음, 사랑해. 우리 다루 사랑해.
다루 진짜 순하지, 엄마.
우리 다루 너무 순하고 예쁘네. 어이구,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순하냐? 음?
대소변도 잘 가리고, 응? 나대지도 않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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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laughs> 아이, 시원해. <laughs> 어이구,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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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laughs> 아이고, 이뻐.
편한가 봐, 엄마가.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 우리 다리 너무너무 이쁘네. 너무 이뻐. 이쁘네. 응? 아이고, 발도 큼직하게 잘생기고, 손도 잘생기고, 못난 구석이 없네.
엄마 처음에 다루 무섭다 그랬잖아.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이뻐요. 이뻐. 너무 이뻐.
이뻐요?
아, 아주 이뻐.
<laughs>
<laughs> 아이고, 이뻐.
다룬 좋겠네.
아이고, 이뻐.
다루 좋겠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진짜 짖지도 않고, 그치?
음.
편한가 봐, 엄마 만져주니까.
앉아. 아이고, 잘했어. 다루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